아니, 울다마는 아까 처음 오자마자 가봤는데 할만하더라고요.
예. 어, 3렙 빡세지 않아요? 출혈 데미지 미쳤던데, 이거?
3렙?
예, 출혈 데미지. 어이구, 어이구.
어? 아, 뭐 상관.
괜찮아, 괜찮아.
피해 화살 저게 위험해 보이는데. 어? 이거 그냥 딜로 찍어 누르고 있는데? 잠깐만. 아, 맞다. 이거 독해제 필요하죠, 여기. 안 찍고 왔는데? <laughs> 씨. 모르겠다. 이거 그냥 딜로 찍어 누르는 거잖아요, 이거. 공략 맞는데? 아씨, 이러면 나중에 다음 주에 경화에 막 그럴 때 난리 날 텐데. 진짜 그냥 딜로 누르고 있는데? 이렇게 가면 되는 거구나.
아, 맞다. 추방 찍고 올걸.
왜요?
저거, 원래 영혼 저거 잘 안 잡았거든요, 예전엔.
음,
지금 저 단위로 다 잡긴 한데, 나중 가면 저것도 안 잡을 것 같아요, 또.
영혼? 영혼이 뭐예요? 어미? 아, 예.
예, 예.
이거 그냥 맞을 거 다 맞고, 힐로 살리고. 아씨, 이번 주는 그냥 네임드 공략에
그쵸.
정성 다하겠다. 다음 아, 이것도 뭐, 네임드.
쫄 차단은 흑마가 볼게요.
나이스. 이게 뭐지?
전방 피해야 돼, 전방 피해야 돼.
부식.
왜 전방?
피해 거. 아, 이게 쫄차다, 쫄인가요? 맞네.
예,
이거 구석에서 하는 거 맞나?
예, 구석에서.
아, 그래요? 뭐, 전방이랬죠, 이거.
어차피 얘가 계속 날라다녀가지고.
음. 아, 이거 전부 보기 힘드네요.
어,
애가 조금해서.
네. 음.
뭔가 잠깐만, 이거가 MDT를 찍었을 때 왼쪽 저, 오씨, 잠깐만. 어? 얘네 왜 MDT에 없죠? 감염된 덩쿨손?
응?
MDT에 없는데? 아, 로머 있구나.
여기 차단 볼 게 많아가지고, 막 몰면, 어, 뭐 전멸할 것 같은데?
아, 그래? 아, 거미, 덩쿨손. 일단은 최대한 평고가 붙고. 이거 쫄 다 잡아야 되죠?
네, 다 잡아야 돼요. 뺑글뺑글 돌면서.
그냥 물어도 되겠는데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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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 저 뭐야, 그것도 와서 어차피 썩은 감즙 이거는 해놓고 고술님도 잘하고 은큐님도 잘하고 다 잘해서 고술 친구 다음 판 같이 갈지 한번 물어봐야겠는데. <laughs>
예. 아, 근데, 아, 3200점이네요.
예. 뭐야.
아이고, 씨, 아이씨.
잠태고 주술사 저것도 어차피 잡아야 되고.
와, 올신한 친구네.
예, 3200에 올신.
아,
전 결국 성불 못했어. <laughs> 아이,
저는 성불하자마자 바로 빠졌습니다, 그냥.
그러니까 성불 하자마자 안 하시던데?
예, 성불하자마자 세게 안 들었습니다.
어차피 3200 갈 것도 아니고.
예, 못 가, 어차피. 못 가니까.
글로벌 전사에 근데 울다란에 뭐 그거 있다 그랬었는데.
장친구요? 비스 장친구?
네, 그게 누구 비스예요?
예. 스케이서들 전부 달걸요?
얘는 뭐지? 아씨.
냄드, 냄드.
아니, 그니까.
그 돌진을 벽으로 박아야 돼.
네.
오케이.
돌진이 벽으로. 여기 벽이겠죠?
에, 이제 돌진 옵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이거 다 밟아야 돼, 밟아야 돼.
아, 다들 벽으로 붙어 있어야겠네.
예.
이건 뭐야?
탱커는 좀 벽에 좀 멀어져야지, 좀 멀어져야지.
왜요?
괜히 각 안 맞으면 딴 데로 날아가잖아요. 이렇게 되잖아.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돌진 각을 만들 만한 공간을 줘야 된다는 거죠.
아, 이렇게?
예, 그쵸, 그쵸.
아, 제일 먼 사람한테 가나 보네.
이, 어, 딱히 그런 거야. 이거 다 밟아줘야 돼요.
아, 안 돼. 저거 밟을 수 있나?
야, 씨.
없다. 저 뒤에도 또 나왔는데?
밟아야 되는데, 못 밟았어.
괜찮아요. 이제 또 벽 쪽으로.
다시, 예.
소화불량은 뭐야? 이쯤으로. 아, 내가 이쪽에 있으면 되겠네.
5초 남았어요. 돌진 5초, 돌진 5초. 오케이. 이러면 이제 잘 박은 거지.
확인, 확인, 확인.
나중 가면 이제 여기 발광에 애들 피가 다 달아요.
발광.
딜러들이. 예.
소화불량을 또 쓰네.
돌진, 돌진.
아, 돌진하는 경로로 그걸 하네요.
예. 발광 때는 어쩔 수 없는데 돌진 때는 최대한 만들어줘야 돼.
요것도 제가 밟고. 음, 얘네 왠지 차단을 예언자가 빡실라나? 뭐 데모해야 될 게 있나 보네?
예. 해제할 거 있어요.
아, 실드 좀 전에 생겼었는데 그건가 보네.
예.
확인.
저 뭐야? 이거 왠지 불안한.
이거 잡아야 돼.
아, 잡아야 돼.
예. 보통 아까 그 네 마리를 얘랑 붙여놨더라고.
아,
예, 예전에도 그랬어요.
아. 차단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저거 애들 안 나게 조심하고,
저거 애드 안 나게.
아니, 요거 잡고, 요거 앞에 있는 거 잡고, 여기, 여기. 다섯 마리.
이거 잡고.
예. 오히려 다음 두 마리가 차단이, 예, 거기서 차단 때문에 사고 많이 나요.
빡세. 오케이. 그럼 해고를 저랑 흑마님이 보고 X를 알아서 고술이 볼 것 같은 느낌?
예, 예.
얘네요.
둘. 예, 얘네 두 마리.
잠깐만.
일단 언저는 다 걸어둘게요.
X, 고, 흑마?
네.
뭐야 이거? 토템? 토템 하나는 깼거든요. 이제 네임드인가요 이게?
네.
얘가 그거 <clears throat> 무조건 바깥쪽으로.
어, 아니, 아니, 아니.
왜요, 왜요?
시작할 줄 몰랐어.
아, 이게 피해, 날 따라오는 브레스가 있고 안 따라오는 브레스가 있잖아요. 모든 네임드들이.
아, 그래요?
네임드들이
이건 아마 그냥 탱커 쪽으로 발사할 걸요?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딱 정해져 있는 건지 그거를 확인해 보려고.
네, 무조건 탱커한테만 쏠 거예요.
아, 오케이. 그래서 탱커도 피해야 되는 브레스들 있잖아요.
아, 이건 없을 거예요, 아마.
아,
오케이, 제가 깼고. 버튼 하나 안 깨졌다.
고름 아, 고름 수확 오기 전에 버섯을 다 깨야 되는 거죠?
예, 예. 정확하게 뭐 전인지 모르겠는데.
불완전한 것 같지? 충격파 범위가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네. 버섯 깨지는 거 보면 좀 많이 넓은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예전에 이거 안 깨지면은 그냥 깼거든요.
음.
딜러들이 생존기 같은 거 끼고 그냥.
아, 그 깨는 버섯이 초록버섯이죠? 작은 거.
예.
아,
뭘 깼던 겁니까?
아, 어쩐지.
지금까지 뭘 깼던 겁니까? 설마 빨간 버섯 깼습니까, 이거?
노코멘트.
여기서 이거 앞에 있는 거 애드 안 나게끔 옆으로.
어, 오케이, 오케이. 노코멘트 할게요.
예.
오씨.
더 위로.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만. 그 동그라미 애드 안 나게끔?
애드 안 나게?
예. 근데 애들 잘 나요, 근데.
얘를 잡아요? 그 앞에 있는 애?
아니요. 맨 오른쪽에 있는 저 배, 빨간 거하고 저 파멸자.
그거 어떻게 가요? 이렇게 가나?
아니, 아니야. 이대로 직진하면 돼요. 얘 애들 내면 돼요, 그냥.
얘를 애들을 내라고요?
예, 예. 애들 내고 파멸자.
타락자? 아, 파멸자.
예.
파멸자, 타락자 땡길 뻔했네. 뭐야. 쟤는 스턴이 안 먹네요.
아이고.
차단했어요. 이제 뭐, 그냥 가면 되나?
예, 여기 앞에 광인데, 아니, 거기 말고, 여기, 아, 가운데, 가운데.
얘네 광.
예. 어차피 저 애들 나거든요?
누가요?
예.
아,
기괴한 공포.
예언자 차단을 봐야겠네. 여기서 100% 맞추고 내려가는 거죠? 바로 아래 네임드 거고요.
그쵸. 예, 맞아요. 근데 조금 더 가야 돼요.
음.
저기서 타락자 저거 애들 안 나게끔, 아니야, 여기, 구석으로, 구석으로, 구석으로. 여기 구석으로. 요거 애들 안 나게, 아니, 났다.
근데 뱀장어는 애들 날 것 같은,
나네? 예, 나네.
이 뒤쪽에 잘 있으면 되지 않을까?
아까도 잡았었나? 모르겠네.
얘는 안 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아, 그런가 보다. 그래, 잡았었나 보네.
오, 위안이, 아이고.
얘 전방 브레스하고,
심연에서.
또 촉수 나오거든요, 또?
에, 촉수 애들 안 나게?
그것도 피해줘야 돼.
뭐야.
안 돼, 안 돼, 안 돼. 글로 가면 안 돼.
에, 공포요, 공포.
오케이, 오케이.
어, 살았어, 살았어. 아, 안 오네. 다행이다. 촉수가 시간차로 때려요, 이게. 보라 색깔 촉수가 나와가지고.
저 앞에 있는 뱀장어들은 다 잡아야 되는 거예요?
퍼센트가, 아니, 안 잡아도 되겠네요. 그냥 오른쪽으로 쭉 붙어가지고, 저기에 있는 타락자 두 마리하고, 촉수 하나만 더 잡으면 될 것 같아요.
뱀이랑?
예.
너무 많이 잡았구나. 촉수가 어디? 아, 나 저 또 공포 걸렸는데? 나 공포가 왜 걸리는 거지? 나 공포 왜 걸리지? 아이씨, 모르겠는데?
<clears throat>
어, 뭐야 이거. 얘는 뭐 조심할 거 있습니까?
어, 한 곳에 모여서 깔아야 돼요. 한 곳에 모여서 바닥 깔고, 브레스 때 뭉쳐있고.
블러드도 돌아가네.
벽을 던지고.
정화의 빛. 이걸로 저거 그 바닥도 좀 지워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방출, 방출, 방출. 호자는 어떻게 하는 거지?
그냥 보는 거예요. 나중에 벽 많이 쌓이면 뭐 좀 지울 수도 있긴 한데, 어차피 피가 금방금방 빠지니까.
방출. 왜 안 나오지? 쫄? 아, 저기 있다.
어, 너무, 너무 가운데, 너무 가운데, 왜, 왜.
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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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 때문에.
아,
이거 빛으로 바닥을 좀 잘 지웠으면 좋겠는데, 이러면은 우리 빠질 곳이 없을 텐데?
아까 중간에 다른 데로 가가지고.
정화의 빛 있거든요?
네.
이거 조금 갈 길을 좀 지워줘야.
여기 피해 환영 좋은 자리에 나왔어. 냄들을 해봤자구나, 이건.
아, 냄새를 패야 될걸요?
아, 그래야 피해 환영이 나오는 거예요?
네. 그러지 않을까요?
하긴 아무 이유 없이 있진 않겠죠?
그쵸.
정말,
마지막이다, 이제.
이거 나가야겠다. 조심해라. 조금 쉽지 않은데?
아유, 아닙니다. 여기만큼 호구가 없는데?
그럼 우리가 이걸 잘 못 지우고 있는 건가? 갈 곳이 없잖아요. 피해 환영.
너무 크게 돌아서 그럴 것 같은데?
크게 크게?
예.
어우씨.
아, 이상 실패. 까비.
그러게.